한파가 절정에 달하고 있습니다. 오늘 출근길은 올겨울 들어서 가장 춥고 또 혹독한 출근길인데요. 집 밖을 나서실 때 마음 준비 또 한파 대비를 철저히 하고 나오셔야겠습니다. 현재 전국에는 닷새째 한파특보가 계속되는 가운데 현재 철원의 수은주가 영하 25.1도까지 떨어져 있고요. 제천 영하 21.2도, 서울도 영하 17.6도로 올겨울 최저기온을 다시 경신하는 등 한파가 절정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 칼바람까지 매섭게 몰아치면서 서울의 체감 온도는 현재 무려 영하 25도로 시베리아와 정말 맞먹는 수준입니다. 주말인 내일부터는 기온이 오름세로 돌아서겠지만 여전히 예년보다 기온이 낮을 텐데요. 아침에는 영하 10도를 밑돌겠고요. 한낮에도 종일 영하권을 맴돌겠습니다. 주말 동안에도 추위 대비 잘하셔야겠고요. 혹한 속에 화재 예방에도 신경 쓰셔야겠는데요. 건조특보 지역이 갈수록 확대 강화되고 있습니다. 서울 등 수도권과 동쪽 지역 곳곳에는 건조경보가, 그 밖에 충북과 전남 일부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지금 전남 서해안과 제주도에 내리는 눈은 오전까지 이어지겠고요. 그 밖에 하늘은 오늘도 맑겠습니다. 또 중부 서해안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한낮에도 맹추위는 계속될 텐데요. 서울 영하 10도, 청주 영하 8도, 울산 영하 3도가 예상됩니다. 한파는 다음 주 중반쯤 평년 수준을 회복하면서 잠시 누그러지겠습니다. 날은 춥지만 마음은 따뜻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